하나님께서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지 알고 또 그렇게 살려고 결심하고 노력해보지만 우리의 결심과 우리의 노력만으로는 잘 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잘못된 가르침들이, 잘못된 사상들이 성도들을 미혹을 하고 수많은 죄의 유혹들이 성도들을 유혹합니다. 우리 대적 사탄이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아직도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아직도 죄에게 끌립니다. 죄가 힘이 있구나 하는 것을 느낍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 백성답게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91편 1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자, 우리가 개역 개정 번역을 읽었는데 뭔가 이 문장이 안 맞춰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히브리어 성경을 보면 이게 문장이 끊어져요. 어떻게 끊어지냐 하면은 히브리어 원어 성경을 직역해 보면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게 시니까 딱딱 끊어서 나와 있는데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자, 이렇게 하나 끊어지고 뒷부분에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끊임없이 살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 원어 성경을 보면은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이것이 성도들로 하여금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준다라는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91편 1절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여기서 지존자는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이 은밀한 곳이라는 말은, 지존자의 은밀한 곳이라는 말은 이 하나님의 은밀한 곳을 의미하겠죠. 은밀한 장소. 그 장소에 아무나 못 들어가잖아요. 아무나 못 들어갑니다. 그곳에는 구약 시대 때 예를 들어 본다면 지성소 누가 들어갈 수 있나요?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어요. 아무나 못 들어가요. 이처럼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장소, 그 장소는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지존자의 은밀한 곳이라는 의미는 하나님 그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그곳에 나아갈 수 있는 삶을 사는 사람이겠죠. 그렇게 볼 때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친밀한 교통 속에 살고 있는 사람이다. 그만큼 하나님과 친밀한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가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밀한 곳에 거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가 없는 사람은 교회 왔다 갔다 하지만 깊이 있는 체험을 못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 내게 힘 주시고, 문제 가운데 붙잡아 주시고 하는 이런 은혜들을 누릴 수가 없어요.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사람은 이런 은혜들을 누리며 삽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며 삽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과 임재를 누리며 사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려면 하나님과 친해져야 되는데, 하나님과 친해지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첫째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과 친밀한 교통과 교제 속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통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방법은요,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 있어요. 세 번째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의 문제를 말씀드리고 이 문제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하나님의 뜻에 내 뜻을 맞추어 가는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통의 삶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가 이루어진다고 말씀드렸는데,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를 드릴 때 예배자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다는 것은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말이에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다는 게 어떤 거냐 하면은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깨달아지는 겁니다. 야, 이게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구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게 되면 하나님 임재를 경험하게 되는데, 그 임재의 자리에 들어가게 되는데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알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위로도 임합니다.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삶이 너무 힘들었는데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게 되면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내게 임하게 되는 겁니다. 이와 같은 은혜는 예배 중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로 말미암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누리는 예배를 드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밀한 곳에 머물게 되는 역사가 그 시간에, 예배 시간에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이루어집니다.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죠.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게 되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인자가 무궁하다는 것도 알게 되고, 하나님의 긍휼이 무궁하다는 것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깨달아지고, 한결같은 모습으로 나를 사랑하심이 깨달아지고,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심을 알게 되는 겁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내게 주신 하나님의 뜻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알게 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를 돌리고, 그리고 그 하나님께 순종하고 복종하고, 이렇게 알게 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또 다른 방법은 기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 아뢰고 우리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가는 것, 그것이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과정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로서의 기도는 내 뜻을 관철시키려는 목적으로 드리는 기도가 아닙니다. 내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과 씨름하고 40일 금식 기도하고 내 뜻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속상해하고 낙심하고 기도 응답받지 못하다고 생각하고, 이런 기도는 40일 작정 아니라 40일 작정 기도를 3번, 4번, 5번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는 기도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인생의 문제 앞에서 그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을 모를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 앞에서 그냥 일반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들을 떠올리게 되죠. 하지만 성도는요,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고, 그 생각이 떠오를 수 있지만, 그리고 그 생각을 쫓아 기도할 수 있지만, 하지만 기도하면서 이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살피고, 이 문제 앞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하기를 원하시는지 살피고, 그리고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내 뜻을 하나님 뜻에 맞추어 갈 때 비로소 하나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음으로 간구하고, 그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리고 깨닫게 된 하나님의 뜻에 내 뜻을 맞추어 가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 하나님 임재 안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 계속해서 이런 삶을 사는 자, 그런 의미입니다. 오늘 시편 91편 1절 앞부분이 그런 의미예요. 성도들이 이렇게 예배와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고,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 임재를 경험하면서 사는 것이 하나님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것인데, 이렇게 하나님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자가 누리는 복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1절 하반절에 나와 있잖아요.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끊임없이 머무는 것. 전능자의 그늘에서 오늘도 내일도 계속해서 반복해서 그 그늘 아래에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 시편 기자가 이렇게 이것을 썼는데, 그늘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여러분들이 쉽게 와닿지 않지만 이 시편을 쓴 사람의 환경이 어떤 환경이냐면은 유다 광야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광야는요, 낮에는 햇볕이 강렬합니다. 굉장히 뜨거워요. 그래서 오롯이 그 햇볕만 받고 있으면은 막 쓰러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광야에 그늘이 있으면요, 그 햇볕을 피해서 그늘에 들어가면 얼마나 시원한지, 습도가 없기 때문에 시원해요. 그냥 그늘만 들어가도 시원해요. 그리고 그 속에서 쉼을 얻을 수 있게 되고 평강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 그늘이라는 의미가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런 삶 가운데 그늘의 의미를 이들은 알고 있거든요. 이 그늘이 얼마나 좋은 것인가를 알고 있는데, 그런 관점에서 이 시인이 표현했어요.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산다고. 누가요? 하나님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자가 하나님의 그늘 아래에 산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전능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사람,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그늘 아래서 쉼을 얻게 되고 보호를 받게 되고 안전하게 살아가게 되는데, 그 원어적인 뉘앙스는요, 한 번 경험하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그늘 아래 머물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험한 세상 속에서 성도들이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만나게 되지만, 우리들이 하나님의 그늘 아래 계속해서 머물게 된다면 우리는 아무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요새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내가 의지할 분이 되셔서 어떤 인생의 문제 가운데서도 중심 잡을 수 있게 해주시고, 시편 91편 우리 3절을 보면은요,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도 건져주시고, 이렇게 나를 해하기 위한 모든 그런 내가 알지 못하는 그런 간교한 일들로부터 나를 구원해 주신 은혜도 경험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이런 은혜를 누립니까? 하나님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자가 누리는 거예요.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모두가 누린 게 아니에요. 모두가 전능자의 그늘 아래 머무는 은혜를 누린 게 아니에요. 유다인들 가운데, 유다 백성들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머무는 자가 누렸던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예배당에 올라온다고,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를 드린다고 전능자의 그늘 아래 머무는 은혜를 누리는 게 아니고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자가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냥 형식을 따라 예배드리고 그냥 성경을 읽고 읽어야 되니까 아무 생각 없이 성경을 읽고 문제 있으니까 기도하고 이런 삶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 알아가기를 힘쓰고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우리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그런 자세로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싶어서 말씀을 읽고, 말씀 속에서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어서, 내게 주시는 말씀을 듣고 싶어서 말씀을 살피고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을 묵상하고, 나의 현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하기를 원하시는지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그렇게 말씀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전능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문제 앞에서 당황하지 말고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그 문제와 나의 상황과 형편을 하나님께 아뢰면서 그 문제로부터 나를 건져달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에 내 뜻을 맞추어 가는 삶을 살면서 주의 뜻에 순종할 때 우리는 전능자의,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가 되는 겁니다. 이런 삶이 있을 때 전능자의 그늘 아래 계속해서 끊임없이 머무는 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은혜를 사모하면서 이 시간 이후로 우리의 예배와 말씀 앞에 서는 우리의 자세와 기도하는 우리의 자세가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것이 되게끔 하셔서 전능자의 그늘 아래 영원토록 머물게 되는 복을 받아 누리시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